아쉽기도 하고 기쁘기도 한 기분입니다.
감개무량. <laughs> 네, 드디어 끝났구나.
시간이 너무 빨리 흐른 것 같기도 하고 사회에서 좀 더 부딪히면서 배울 거라는 그 두려움이랑 설렘이
약간 조금 싱숭생숭한 것 같아요. 좀 많이 배웠던 학교를 떠나가지고 이제
졸업한다는 게 솔직히 믿기지가 않는. <laughs>
좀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좋았다.
2년 동안 되게 뭐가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모르겠고 되게 빨랐어요, 그냥. <laughs>
2년 동안의 세월이 되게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. 진짜 별의별 일이 많이 있었는데 많은 일 동안 끝까지 달려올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던 시간인 것 같아요.
네, 축하드립니다.
여러분들의 졸업을 축하드리며
무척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다.
내가 하는 만큼 얻는다.
정신없고 힘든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만큼 알차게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나의 변화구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의미 있었다?
빠르다. <laughs> 수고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